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가수 성시경 씨가 미등록 기획사를 운영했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난 댓글을 보면 성시경 씨가 그동안 세금도 안 내고 날로 먹었다 뭐 이러면서 파렴치한 탈세범 취급하는 댓글이 많아요. 성시경 씨가 등록해야 되는 법이 생긴 걸 모른다고 해명을 했는데도 알면서도 세금을 안 내려고 등록을 안 한 거다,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고 있고요. 연관 검색어도 성시경 탈세 이런 게 올라오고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일단 오해를 하시는 게 미등록 기획사라는 게 사업자 등록이 안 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국세청에 등록된 사업자 중에서도 기획사는 문체부에 따로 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했다는 겁니다. 세금이랑은 당연히 상관없고요. 문체부 등록 안 해도 국세청에 사업자 등록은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세금 냅니다. 성시경 씨가 만약에 사업자 등록을 안 하고 탈세를 했다면 대중문화산업법이 아니라 세법 위반으로 수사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런 보도가 전혀 없습니다. 성시경 씨가 세금을 안 내거나 탈세를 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몰랐다는 해명은 무조건 거짓말이다. 이 부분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성시경 씨가 기획사 설립한 게 2011년이래요. 이 법은 2014년부터 시행된 법인데요. 세금 걷어가려고 만든 법이 아닙니다. 당시에 이 연예계 경력이나 기획사 운영 능력이 전혀 없는 어중이 떠중이들이 유령 기획사를 차려놓고 막 자기가 연예계에서 알아주는 뭐 마이더스의 손이다 이러고 입을 털어서 연예인 지망생들을 모아놓고는 공짜로 일시키고 교육비 뜯어내고 심지어 성착취까지 이렇게 착취를 저지르는 경우가 많아서 문제가 됐었어요. 근데 이걸 막기 위해서 연예계 경력이 얼마 이상 되고 성범죄나 아동학대 전력이 없는 믿을 만한 사람이 기획사를 차리고 문체부 감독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 법을 만든 겁니다. 등록을 한다고 해서 세금 더 내는 거 없고요. 불이익이라면 그냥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는 거? 성시경 씨는 연예계 경력 2년을 훌쩍 넘고요. 아동학대나 성범죄 전과 없으니까 자격 요건은 충분히 충족을 하거든요. 등록 안 할 이유가 없죠. 소속 연예인을 괴롭히지 않는지, 문체부한테 감시를 당한다는 거? 성시경 씨 1인 기획사인데요. 다른 소속 연예인이 없잖아요. 어차피 착취할 일도 없잖아요. 감시 좀 받아도 불편한 게 없는데 등록을 기피할 이유가 없죠. 또 주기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거? 좀 귀찮을 뿐이잖아요. 법을 어겨가면서 일부러 등록을 안 할 이유가 될까요? 등록을 안 해서 받는 불이익은 작게는 행정처분에서 심하면 형사처벌까지 굉장히 크거든요. 등록했을 때 불이익보다 안 했을 때 불이익이 훨씬 큰데 알면서도 등록을 하지 않을 이유가 별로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수라고 하더라도 잘못은 잘못이죠. 잘했다는 게 아니고요. 잘못에 비해 너무 과도한 비난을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조심해야 하실 것은요. 성시경 씨의 지금 혐의가 탈세와는 1도 관련이 없는데 성시경이 탈세했다 이런 댓글 다시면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댓글은 삼가시는 게 본인 신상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처벌은 어떻게 될까요? 미등록으로 기획사를 운영하면 최대 2년 이하의 징역까지 가능하기는 하지만 고의로 등록을 회피한 정황이 뚜렷하고 일부러 감독을 피하면서 소속 연예인을 부당하게 대우한 그런 부분이 있지 않으면 징역형까지 나올 가능성은 매우 낮다, 이렇게 봅니다. 법 제정 전부터 운영하던 업체인데다가 1인 기획사라는 참작할 부분도 있기 때문에 벌금형 수준에서 끝날 것으로 예상됩니다.